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3장 13절로 24절까지 말씀 함께 같은 목소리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늘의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아멘. 오늘 제목은 화 있을진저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이 마태복음 23장 또 24장을 보면, 23장을 보면 7차례에 걸쳐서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우리가 여러분 아슈레, 너 복 있는 자구나, 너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화 있을진저, 이 말을 다른 말로 뒤집어서 말하면 이런 말이에요. 너 심판받을 거야. 너 벼락 맞아 죽을 거야. 이 말을 누군가가 계속 이렇게 한다고 하면 그 말 앞에 반응이 어떨까요? 듣기도 싫은 말인 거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전까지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우회적으로 책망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는 직언을 하세요.
직접적으로 책망하시는 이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플로이드 맥클랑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말을 해요. 지적 교만은 편협한 시각을 낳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겸손은 통찰력을 낳는다라고 하는 말을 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는 것 중요해요. 그런데 그 지식들이 때로는 우리를 편협함으로 만들어요. 왜냐하면 파편적인 지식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는 겸손은 통찰력을 낳는다. 왜냐하면 지적 교만은 한정된 지식 속에 내가 매몰되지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이 무한한 우물을 퍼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올바른 믿음의 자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틀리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물을 마실 때도 혹시 부정한 것이 섞일까 봐 이 물을 그냥 마시는 것이 아니라 촘촘한 헝겊을 대고 헝겊에다가 물을 붓고 여러분 헝겊에 걸러내서 물을 마실 정도로 그들은 예민했다는 거예요. 11조 규정은 그런 바리새인들에게 믿음이 좋음을 과시하기 위한 적합한 재료였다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수입의 10의 1조를 드리는 것은 너무나 마땅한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이것을 했다고 자랑할 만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들은 이것이 자랑거리가 됩니다. 우린 이렇게 철저하게 지켜. 옛날 어른들 중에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돈을 이렇게 이제 세려고 하다가 보면 돈이 한 번도 안 구겨진 신권이 있잖아요. 신권을 보는 순간 무슨 생각을 해요? 아, 이거 세뱃돈에서 써야 되겠다. 그래요? 아니요. 이거 하나님께 헌금할 때 써야지. 그래서 그 돈은 따로 이렇게 모으세요. 그 너무나 좋은 정신이라고 생각해요. 우선 물론 그 신권이라 그래서 10,000원이 10,010원 되는 거 아니지만 그 정신은 참 귀한 거라고 생각해요. 또 어떤 분들은 헌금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머니에 너무 돈이 구기구기해졌으면 그 돈을 여러분 이 다리미로 다리잖아요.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것이 자기 자랑거리와 자기 의가 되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여러분 돈 구기구기단 돈을 그냥 그 1,000원짜리 헌금을 했는데 나는 그 1,000원짜리 빳빳하게 펴서 했단 말이에요. 저 사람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너보다 낫잖아. 결국 자기 의와 자기 공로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예수님의 눈에는 그만한 외식 위선이 또 없었다는 것이죠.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을 버린 채 행하는 믿음의 과시는 허울만 그럴 뿐한 위선일 뿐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문제를 7가지로 지적하시는데 각 항목은 화 있을진저라고 하는 표현으로 시작되어지고 오늘 본문에는 4가지 항목만 말씀하세요. 이 바리새인들을 보면요, 바리새인은 정말 철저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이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칭찬할 게 훨씬 많으셔야 되잖아요. 칭찬할 게 훨씬 많으신데 이 바리새인들에게 칭찬을 한마디 안 하세요. 그리고 이들을 엄청나게 주께서 책망하시고, 오늘은 화 있을진저인데요, 내일 새벽의 말씀은 그보다 훨씬 더 나가요. 왜 주님이 그러셨을까요? 이들이 행위는 정신은 없는 거예요. 그 행위를 해야 될 가장 베이스에 깔려 있어야 될 근본적인 정신은 그들은 잃어버렸어요. 이것 때문에 늘 그들이 잘 그와 같은 것을 누구보다 잘하는 것 같지만 칭찬받을 만한 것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첫째 문제는 이들의 잘못된 율법 준수가 그들 자신은 물론이고 그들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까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의 근본 취지와 정신을 등한시한 채 율법 준수 행위에만 집중하는 것으로는 천국에 들어가는 의를 얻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마태복음 5장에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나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가르쳐 주신 대로 율법의 근본 취지를 구현하도록 계명을 지켜야 천국에 들어가는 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들의 전도에 관한 거예요. 이들은 유대교 개종자들을 얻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요. 이들이 가르치는 내용 자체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의이기 때문에 개종자들을 지옥의 자식밖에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나 이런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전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정말 찾기가 어려워요. 열심히 전도하시는 분들 너무 귀하잖아요. 그런데 신천지에서 사람들을 포교하는데 왜 포교해요? 천국 백성 되게 하기 위해서요? 아니요. 지옥 보내기 위해서요.
완전히 멘탈을 다 빼앗아가기 위해서 여러분 그들을 전도하는 거예요. 폐가 망신이에요. 신천지에서 나오고 나면 그들은 트라우마 속에서 살기가 어려워요. 사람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에게 그야말로 여러분 간까지 다 빼어줄 것 같은 천사였던 사람이 자기를 미혹하는 미혹자였다는 거예요. 이것을 알게 되는 순간 어느 누구도 믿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나에게 간까지 다 빼줄 것처럼 가까이 하던 사람들이 결국 나를 힘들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들을 봐야 돼요. 왜 그럴까요? 그들의 눈에는 천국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있는 이익을 보는 거예요. 내 앞에 있는 이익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한 사람을 전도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늘 두렵고 떨림이 이거예요. 우리 교회 새신자가 많이 밀려오면 좋겠는데 새신자가 밀려와서 교회 안에 냉랭함, 세상에서도 볼 수 없는 여러분 파벌 싸움들을 보는 것을 본다면 그들이 과연 교회 생활을 계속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전도하기 위해서 그들이 정착할 수 있는 둥지를 따뜻하게 만드는 일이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가르침이 옳지 않는 한 전도는 그저 잘못된 가르침에 빠질 지옥 갈 인원만 늘려놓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세 번째 문제는 맹세에 관한 것이죠. 이들은 효력 있는 맹세와 효력 없는 맹세로 나누는데 이를 위해서 사용하는 기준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제단으로 맹세하건 성전으로 맹세하건 하늘로 맹세하건 결국은 이 모든 것 가운데 계신 하나님으로 맹세하는 것이죠. 따라서 모든 맹세는 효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언행일치의 성품을 가짐으로써 아예 맹세하지 않는 것을 원하세요. 일상적으로 늘 진실하게 사는 사람은 특별히 맹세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우리가 여러분 매일매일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에게는 특새라는 말이 사실 필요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매일 새벽 깨우는데 특새가 왜 필요해요? 못하는 이들을 위해서 그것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내가 궁지에 몰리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맹세해요. 제단으로 맹세하고 그리고 성전으로 맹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고 내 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해요.
그런데 뭘 걸고 맹세했건 그 맹세는 하나님 앞에서 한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효력이 있는 것이고 지켜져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늘 진실하기 때문에 아예 맹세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된다. 부족함이 있지만 매 순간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진실하게 사는 것을 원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을 얘기할 때 두 가지로 나눠요. 첫째는 비공유적 성품이에요. 두 번째는 공유적 성품이에요. 비공유적 성품은 하나님만 가지시는 고유의 성품이에요. 이 공유적 성품은 하나님도 가지고 계시고 우리도 가지고 계세요. 그 예로 사랑이라고 하는 성품이에요. 사랑이라고 하는 성품이 하나님에게도 있지요. 근데 우리에게도 있어요. 우리도 그 성품을 갖는데 우리가 그 성품의 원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바 성품이 내게 여러분 이제 담겨지고 내가 그 성품을 닮으면서 닮은 것만큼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라 이타적인 사랑을 할 수 있겠죠. 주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신 것처럼 아가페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이 주님의 그 사랑의 원형을 내가 닮아갈 때 그 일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네 번째 비판은 십일조에 관한 비판입니다. 여러분, 십일조를 철저히 드리는 것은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물질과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물질의 고백이 중요한 만큼 그보다 더 중요한 율법 준수의 기본 정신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그리고 정의, 긍휼, 믿음을 갖추는 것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일조는 하고 있지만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 이웃 사랑하는 그 정신을 잃어버린다면 그것이 무엇일까? 이것도 허울 좋은 것이 되지 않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리새인들이 이 칭찬받을 만한 거리가 너무나 많아요. 왜냐하면 외적으로 너무 잘 지켜내기 때문에. 그런데 한마디도 하나님이 칭찬을 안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망을 하세요. 근본 취지와 정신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율법 준수의 정확성을 기하되 율법 준수의 진정성을 잃지 말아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더 나은 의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라는 이 말을 7번이나 하십니다. 그만큼 여러분 교사와 지도자인 이들의 죄악이 심각하다고 하는 의미지요.
지도자들이 바르게 가르치고 행해야 합니다. 이러한 경고는 여러 가지 면에서 지도자들의 타락과 자신에게 주어진 이제 직분에 대한 책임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사실 강단에서 설교를 하는 설교자에게는 매우 큰 어려움이 있어요. 늘 설교에 들어가기 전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직면하는 고민이 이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말을 해요. 너는, 너는, 너는 나요? 너는 그럼 나요? 그러면서 고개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너는 그러면 나요? 그러면서 고개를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제게도 너무 걸리는 게 많잖아요. 기도하는 마음, 하나님, 이 말씀을 선포하면서 말씀에 가까이 가게 해주세요. 거짓 없이 진실하게 말씀 앞에 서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설교자는 설교가 끝나고 예배가 끝나는 즉시 그 말씀을 다시 반복해서 여러 차례 들어요. 그리고 다음 말씀을 준비해요. 오늘보다는 내일 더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오늘 주님을 닮아가지 않으면 내일은 더 나은 모습을 가질 수 없잖아요. 늘 이 고민을 함께하고 교우들이 기도해 줘야 될 부분들이 이 부분이에요. 하나님, 우리 목사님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선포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모두 함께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해주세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왜 지도자의 책임이 클까? 왜 지도자의 역할이 중요할까? 지도자의 잘못된 영적 지도력은 영생의 기회를 박탈할 수 있는 무서운 결과를 낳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목사 때문에 교회를 안 나간다고요. 목사 때문에 교회 때문에 교회를 안 다닌다고요. 교인들 때문에 교회를 안 다닌다고요. 적어도 이 말 가운데 목사의 치명적인 실수 때문에 교회를 안 나가는 일은 없어야 되잖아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그 말씀과 더불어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라고 하는 선포로 포문을 여신 예수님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무거운 짐만 지우기만 할 뿐이지 본이 되지 못하는 그들을 책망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 안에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너무 많아요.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좀 너무 많아요. 교회 생활을 조금만 하면 내가 복음을 자꾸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요. 내가 복음을. 강단에서 마태복음이 선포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복음을 자꾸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해요.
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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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건너다녀요. 그런데 그 말을 보면 말에 진실함이 없어요. 왜곡됨이 많아요. 거짓이 많아요. 여러분, 이것이 많이 떠돌아다니는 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정말 듣는 훈련, 생각하는 훈련, 그리고 말하는 훈련, 내 감정을 조절하는 훈련, 그리고 행동하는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그들은 이 외식적 신앙을 넘어서 천국문을 닫고 자기들뿐만 아니라 다른 이도 못 들어가게 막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했던 행태가 우리 안에 있지 않은지 우리를 돌아보는 일들이 필요해요. 그들이 따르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성격 중에 좀 주도적인 성격을 가진 분들이 있어요. 늘 사람들을 끌고 다니고 사람들을 모으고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야 되는 성품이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건 성격인데요. 지도자적인 기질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일수록 늘 자신을 돌아보는 게 필요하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전달하는 것이 영향력이 있고 내가 전달하는 것이 폭발력이 있는데 나는 늘 거짓만 전달한다고 한다면 결국 내가 전달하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울까. 그래서 성경은 선생되지 말라. 선생되지 말라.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미치는 해악은 유대인들에게만 한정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을 유대교인으로 만들려고 하는 노력을 쉬지 않고 해요. 본문은 그들이 이방인을 유대교로 개종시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바다와 육지 곳곳을 다니며 수고한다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그런 노력으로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종하면 정작 그를 더 악한 지옥 자식으로 만든다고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잘못된 길로 이끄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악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치는 정도가 아니라 영혼을 돌이킬 수 없는 나락으로 밀어넣을 수 있기 때문임을 알게 됩니다. 16절에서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라고 하는 호칭 대신에 주님이 호칭을 바꿔요. 뭐라고 바꿨을까요? 눈먼 인도자요. 눈먼 인도자요. 그들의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들은 제대로 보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성전의 금을 성전보다 더 가치 있게 여겼다고 하는 거예요. 성전의 제단보다 제단 위에 있는 예물을 더 가치 있게 여겼다는 말입니다.
우리도 종종 본질적인 것으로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망각하고 형식에 집착해요. 정작 중요하게 다루어야 할 것을 놓치고 부수적인 것에 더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단호하게 책망하십니다. 17절에 어리석은 맹인들이요. 어리석은 맹인들이요. 하나님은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묻고 구하고 찾아야 제대로 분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박하와 회향과 근채 11조를 드리지만 정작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고 책망하세요. 여기 여러분, 이 박하와 회향과 근채는 무엇입니까? 향을 내는 거예요. 향을. 농사를 짓는 농부가 고수 농사를 졌어요. 그리고 고수의 11조를 드려요. 이런 정도면 이분이 얼마나 철저한지 아시겠죠? 돈을 이제 상업하면서 돈을 벌었어요. 돈을 버는데 끝전까지. 끝전이 5원으로 떨어지는데 여러분 5원짜리를 구해서 5원짜리를 내는 거예요. 저 6원이 됐으니까 1원짜리를 더 구해갖고 6원을 내는 거예요. 저는 이럴 때 반올림을 하든지 반내림을 하시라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 반올림을 할 것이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거 그냥 그거 내는 것이 좀 그러면 반내림을 할 거예요. 그걸 통해서 자기 자신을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런 정도로 철저하게 11조를 드렸는데 거기에 뭐가 빠졌다고요? 사랑의 정신이 빠진 거예요. 근본 취지를 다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는 그것은 잃어버리고 혹시 와서 우리도 앉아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세요. 새벽을 다 열심히 깨워요. 근데 새벽에 나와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있다가 그냥 돌아가요. 그래서 돌아가다가 지나가다 이렇게 보니까 남의 호박밭에 호박이 정말 잘 열렸어요. 야, 저거 우리 집에 가서 아침에 오늘 된장국 끓여 먹으면 좋겠다. 그래서 남의 거를 그냥 뚝 잘라가지고 가서 된장국을 끓여 먹어요. 그 새벽기도 왜 해요? 그러면서 새벽에 돌아보는 거예요. 누가 안 왔나? 장로님 안 오셨네. 권사님 안 오셨네. 집사님 안 오셨네. 그리고 나팔을 불어요. 아, 장로님 새벽기도, 목사님이 새벽기도 빠졌어. 전도사님들 왜 새벽기도 안 나오는 거야? 여러분, 남 일에 신경 쓰지 마세요. 그들이 안 나온 것이 보이거들랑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세요. 그게 새벽기도 정신이잖아요. 그런데 새벽기도 정신은 온데간데 없고 판단하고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일에만 그것을 쓰게 된다면 그 새벽기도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11조 정신을 다 잃어버린다면 11조를 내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저는 이런 생각들을 해봐요. 모태신앙이니까 뭐가 생기면 첫 번째는 하나님과 구별하잖아요. 첫 번째, 항상 첫 번째예요. 나머지 돈이 부족할지 남을지 그건 계산은 다음 문제고요. 하나님께 먼저예요. 이게 어려서부터 습관이에요. 그런데 제가 목회자가 되고 나서 보니까 11조를 못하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 삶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어렵구나. 어렵구나. 정말 특별한 결단이 아니면 저분들은 11조 하기 어렵겠구나. 그날부터 기도해요. 하나님, 11조 할 수 있는 수입을 주시고 넉넉함도 주시고 믿음도 주세요. 일상생활 가운데 매일매일 생활이 안 된다면 그 경제를 관리해야 되는 가정에서는 11조 하는 거 편하지 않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1조를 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위대한 결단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위대한 결단을 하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체험하게 하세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놀랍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종교적 행위는 있지만 본질은 잊고 있지 않은지, 예배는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예배가 그럴 수 있습니다. 찬양과 경배는 있지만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따르는 삶이 없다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은 채 드리는 예배는 하루살이를 걸러내고 낙타를 삼키는 것과 같은 그런 모순입니다. 하나님은 예배 의식이 아니라 순종을 원하십니다. 예배를 취사 선택하는 주도권을 내가 갖는 것이 아니라 주도권을 하나님께 양도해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결정에 순종하며 따르는, 하나님의 결정이 늘 편안함으로 순종되어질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죠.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는 일상에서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예배가 있는 삶, 삶이 있는 예배의 균형이 잘 이루어져야 한다는 말씀이죠. 율법을 준수함으로 경건을 추구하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화가 선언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본질을 놓치고 외적 행위에 집중한다면 화를 피할 수 없습니다.
위선적인 신앙으로 자신을 높이고 다른 사람들을 양육한다고 하면서 잘못된 길로 이끈다면 결코 화를 면할 수 없다는 말씀이죠. 일상의 삶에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드러내는 그리스도인들이 진정 복 있는 사람이고 복받은 사람인 아슈레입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교회 강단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가감 없이 선포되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도록 힘써 기도하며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경건한 자들, 복받을 자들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위선을 드러내시며 화를 선언하십니다. 우리 모두 위선적 신앙의 모습을 회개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예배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것은 예수님을 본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비를 베푸셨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의로운 삶을 사셨습니다. 겉만 화려하고 회칠한 무덤 같은 신앙에서 돌이켜 우리 삶에 예수님 닮은 의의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도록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에 서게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